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오늘 이 요한복음 1장 29절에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게 이제 29절도 나오고 35절에도 나오죠. 자, 이 말씀을 중심으로 이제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또 오늘 이 본문을 이끌어가는 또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는 이제 이튿날이라는 표현입니다. 29절에 이튿날 이렇게 돼 있죠. 또 35절에도 이튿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43절에도 이튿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튿날이라는 표현이 그냥 이튿날이겠거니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이제 표현되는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을 처음 묵상할 때 요한복음 1장의 이제 이 표현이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고 이 로고스가 하나님을 향하여 서 있고 이 로고스가 곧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했죠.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은 태초에 계신 하나님이 곧 예수 그리스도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이 새 창조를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준다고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실 때 전개되는 중요한 테마가 뭐냐? 이튿날입니다. 이튿날. 자, 여러분 창세기 1장 29절을 잠깐 보십시오. 창세기 1장 29절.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1장 31절이죠. 31절. 그러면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 말은 뭐냐면 그 이튿날 이런 뜻입니다. 이게 창세기가 시작되면서부터 계속 나오는 표현이죠. 그래서 1장 8절부터 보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라. 그죠? 5절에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13절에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셋째 날이라. 그러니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여섯째 날까지 계속 가는데 19절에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넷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고 그 이튿날이 넷째 날이라. 그 이튿날이 셋째 날이라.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튿날이라는 건 뭐냐? 창조의 이 역사가 펼쳐지는 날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경륜이 이 세상 가운데 새롭게 펼쳐지는 시간이 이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이튿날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지금 이거는 뭐냐면 지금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새 창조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 나가시는 이 과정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 있어서 이제 처음 중요한 게 뭐냐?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자기에게 오시는 걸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새 창조의 역사는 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어떤 분으로 오시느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시는 것을 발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그리고 35절에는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죠. 그래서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세상 죄를 지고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와 함께 있는 이들에게 보여주고 증언하는 것으로 새로운 창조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43절도 또 빌립을 만나서 주님이 부르시는 겁니다. 이제는 그래서 증언하고 부르시며 하나님의 백성을 창조해가는 사건, 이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로고스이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시작하시는 새 창조의 역사라는 겁니다. 자, 오면서 오시는 걸 보고 뭐라 그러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여기 이제 세상 죄를 지고 간다라고 할 때 이 진다라는 게 헬라어로 아이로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됐는데, 영어 성경에는 takes away, take away입니다. 제거하는, 가져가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죄를 가져가는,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 죄를 지고 간다, 아이로라는 표현이 요한복음 19장 15절에 보면 그대로 또 사용이 돼 있는데, 여러분 요한복음 19장 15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이 빌라도 앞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그러냐면 15절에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자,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이게 뭐냐? 아이로라는 단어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거해라, 없애버려라. 그러니까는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없애버리라고 했는데 이 예수님은 이 세상에 무엇을 없애기 위해 오셨느냐? 세상 죄를 없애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세상 죄를 없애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바로 대속제물입니다. 대속제물로 우리를 위해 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 그래서 이 대속제물로서의 하나님의 어린 양의 모습이 이사야 53장에 나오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대신 고통을 받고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노라. 그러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말씀하죠. 그래서 이사야 53장에 나오는 우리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의미를 이제 요한복음에는 아주 부각을 하는데, 여러분 요한복음 19장 14절을 보십시오.
요한복음 19장 14절에 보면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형 판결을 내게 되고 예수님을 못 박게 되는데, 유월절의 준비일이라는 건 뭐냐면 유월절 양 잡는 날이란 뜻입니다. 유월절에는 양을 잡아서 이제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유월절 준비일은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죠. 그리고 19장 36절에 보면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죠. 자, 유월절 양으로 잡을 때 뭘 하지 말아야 되냐면 여기 나나주 출애굽기 12장 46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뼈가 꺾이지 않도록, 다른 말로 하면 완전한 온전한 희생제물로 올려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단번에 온전한 제사로 영원한 효력을 가지는 희생제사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다고 말씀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온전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 오셨다라는 걸 보여주고, 이게 이제 요한복음이 전개되면서 계속해서 이 안에 아주 심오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나중에 돌아가시고 뼈가 꺾이지 않으시고 이제 부활하시게 되는 것이죠. 자, 30절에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킵니다. 내가 전에 나는 그의 신들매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그분이 오실 거다라고 말할 때 오신 분이 바로 누구냐? 바로 이분이라는 하나님의 어린 양. 또 요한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보니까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다. 자, 세례를 줄 때 성령께서 임하셨죠. 나도 그를 알지 못했지만 성령이 내려서 머무는 걸 보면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인 줄 알라 그랬기 때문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증언하였다. 그러니까는 세례 요한도 정확하게는 몰랐지만 자신의 물로 뿌리는, 물로 정결케 하는 이 세례의 역사 다음에 일어날 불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 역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는데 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아들. 에스겔 36장 26절에 성령으로 메시아의 때에 세례를 준다고 그러죠.
그렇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알고 증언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요한복음 1장 34절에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서 세례를 베푸는 걸 보고 나는 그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다 그러죠. 그래서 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사실 세례 요한의 이 증언하고 일치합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을 보시면 이게 이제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그래서 이게 요한복음의 목적이 뭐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우리가 생명을 얻는다 그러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게 요한복음 1장 34절. 세례 요한이 여기서부터 증거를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5절에 가면 또 이튿날 시작이 되죠. 또 다른 새 창조의 날에 요한이 자기 제자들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자, 그 중 하나가 누구냐? 이제 40절에 나오는 안드레입니다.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님이 걸어가는 걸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죠. 하나님의. 자, 또 증거를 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두 제자가 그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갑니다. 아, 이거 보면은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 세례 요한은 결국 자기 제자들도 누구를 가리키고 따라가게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게 하는 거죠. 어떤 이단들은 보면 세례 요한이 자기 당을 차리고 자기 사람을 챙겼다, 뭐 이런 엉뚱한 말을 하는데 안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키고 자기 제자들도 예수님께 보냈죠. 자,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가는데 그러자 예수님께서 물어봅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무엇을 구하느냐? 이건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은 나를 따라오는데 나를 따라옴으로 무엇을 얻고 어떤 유익을 얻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자 물어봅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자, 이 랍비라는 말은 그 당시에 헬라 독자들은 잘 이해를 못하니까 친절하게 번역을 해줍니다. 자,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십니까? 라는 건 어디로 가십니까? 이런 말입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왜? 어디로 가든지 지금부터 따라가려고 마음을 먹기 때문이죠.
어디로 가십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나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이렇게 대답 안 하시죠? 뭐라 그러냐? 와서 보라. 그래서 제자는 선생님이 어디로 가는지 미리 다 알 필요가 없습니다. 제자는 선생님이 가실 때, 예 선생님, 어디로 가시든지 제가 가서 주님이 동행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보기 원하나이다. 이 마음을 갖고 따라가는 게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야죠. 우리가 다 계획을 세우고 치밀하게 준비를 해도 내 생각과 계획대로 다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걸음이죠. 그래서 어디로 가십니까? 우리는 보통 이렇게 물어봅니다. 주님, 어떻게 하시려고 저를 여기까지 이렇게 밀어 넣으세요? <laughs> 어떻게 하시자고 여기까지 인도하세요? 주님은 와서 보라. 그러니까 우리는 걸음걸음 아멘하고 순종하면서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목도하며 영광을 돌려야죠. 아, 이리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주님. 저쪽으로 좀 <laughs> 인도해 주시면 훨씬 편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와서 보라. 그러니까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일단 주님을 따라가서 보는 거죠. 39절에 그러므로 그들이 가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그래서 이제 주님이 가시는 그곳에 함께, 10시면은 여기 6을 더 더하면 16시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16시면 오후 4시쯤, 오후 4시쯤 이렇게 돼서 이제 주님과 함께 이제 있게 됐습니다. 자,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러죠. 자, 그래서 이 말을 듣고 따르는 사람 중에 하나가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였는데, 자, 예수님이 하시는 걸 잠깐 봤더니 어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자기 형제 시몬 베드로한테 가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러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메시아는 히브리어고 그리스도는 헬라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래서 내가 만난 예수님을 메시아에게 이 베드로를 데리고 오죠. 그래서 여러분, 전도는 뭐냐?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님을 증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내가 만난 주님께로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복음을 효과적으로 잘 여러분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또 잘 효과적으로 전해야 되고요. 근데 그게 여의치 않을 때는 그냥 내가 만난 주님께로 와라. <laughs> 데려오는 거죠. 데려오는 거죠. 같이.
그러자 예수님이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 게바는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렇게 되는데, 베드로가 페트로스, 페트라 그러면 반석 이런 뜻입니다. 바위. 그래서 주님이 베드로를 딱 보고 너 장차 반석이 될 거야. 교회의 반석이 됐죠. 예수님은 딱 보시고 베드로가 어떤 사람으로 쓰임받을 것임을 알고 선포하셨습니다. 이런 거 보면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처음 부르실 때부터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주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반드시 그분의 선하고 아름다운 목적을 위하여 쓰시기 위해서 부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기대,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주여 역사하옵시고 나를 여기로 부르신 주님 끝까지 따라가기 원하오니 주의 영광과 능력을 보게 하옵소서. 이 믿음을 갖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며 몸부림치며 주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새 창조를 시작하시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신 게 뭐냐? 사람을 부르고 사람을 세우는 일을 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출발점에 뭐가 있느냐? 제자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이 도안교회, 대전 도안교회를 통하여 여기서 이제 막 이제 가시적으로 펼쳐나가기 시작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경험하고 볼 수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제일 구체적이고 직접적이고 가시적인 것은 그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입니다. 우리가 좋은 교회를 잘 이루어야 가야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통로, 직접적인 통로가 그분의 몸된 교회이죠. 몸된 교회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예수님의 몸된 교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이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죠. 주님이 우리를 만드신 창조의 목적에 부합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사무엘 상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 왕은 버려도 그의 백성은 어떻게든 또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세워가시며 만들어가시는 걸 보죠. 백성들이 그렇게 신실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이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열정을 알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창조하기 위해 사실은 왕을 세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예수님도 물론 중요한 역할을 하셨지만 예수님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예수님을 왕이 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원래 왕이셨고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왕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왕의 자녀로 만들기 위한 중요한 통로의 발현이 바로 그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새 창조가 몸된 교회를 통하여 걸음걸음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는 하나님의 새 창조의 역사가 세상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통해, 제자를 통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자, 하나님의 새 창조의 역사는 오늘도 우리를 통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 일어나야 하고 또 우리가 가는 곳마다 담대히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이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의 걸음걸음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주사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새 창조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아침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으시고 흠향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